예, 반갑습니다. 자, 이백구십육 번. 이렇게 땡땡땡이 있는 경우는 몇 번 대입해서 규칙성을 찾아보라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제트엔을 그래서 제트 원일 때는 일 플러스 i, 제트 투는 i 제트 원, 이, 일. 한 칸씩 적은 거네. 얘가 삼이면 얘가 이가 되겠죠. 뭐 얘가 오면 얘가 사가 되겠죠, 우리 친구. 그래 안 그래? 이렇게 정리할 때 제트 천의 값, 천, 천. 뭐 거듭제곱이니까 차근차근 대입해 봅시다. 다시 한번 땡땡땡땡이 나온다. 규칙성을 찾아봐라. 몇 번 대입해서 뭔가 규칙성 있게 뺑글뺑글 돌 거야. 꼼꼼하게 제트 원이 일 플러스 i죠. 제트 투는 i에다가 그 전거 제트 원 일 플러스 i를 곱한 거지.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i고 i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i가 되고, 그렇죠? 제트 쓰리는 i 곱하기 이거의 전거 제트 투를 대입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니까 우리 친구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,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로 되고, 제트 포 제트 포는 i 곱하기 i 곱하기 그 전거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니까 우리 친구 그럼 마이너스 i고 여기 플러스 일이지. 일 플러스 i가 되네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그럼 끝났네. 반복돼도 우리 친구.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? 맞지 우리 친구? 여기 아 얘가 마이너스 i구나. 반복이 안 되구나 아직. 쏘리. 왜 그러노 오늘? 그치? 마이너스 i 여기 플러스가 일 마이너스 i가 되네. 그렇죠 우리 친구? 여기 마이너스 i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. 그럼 제트 오. 그러면 i에다가 그 전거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 여기 i죠 우리 친구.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일. 드디어 반복되네. 쏘리. 일 플러스 i 반복되죠. 그럼 네 칸마다, 몇 칸마다? 네 칸마다. 오케이? 그러면 제트 원은 제트 오랑 같지. 그래 안 그래? 네 칸씩 가는 거잖아. 그래 안 그래 친구? 됐습니까? 그럼 일반화 시켜볼까? 그럼 제트 구겠지. 일반화 시켜보자. 그럼 제트엔은 그렇죠, 네 칸씩 제트엔 플러스 사지. 일이면 일 더하기 사, 오. 그렇죠? 이게 오면 오, 오 더하기 사, 구. 됐습니까? 그러면 제트 천을 구하라고 했지? 제트 천. 그래 안 그래? 됐어 우리 친구? 천이잖아 천. 그래 안 그래? 그럼 사의 배수죠. 뭐의 배수? 사의 배수. 그래 안 그래 친구? 사의 배수잖아. 네 칸씩 돌아가는 거. 그럼 천은 사로 나눠 떨어지지. 나눠 떨어지니까 답은 일 마이너스 i로 되겠죠. 이게 몇 묶음 되는 거야? 몇 번 반복했을 때 나오는 거야 우리 친구. 사로 나누면 이백오십 번을 반복한 거잖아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일 마이너스 i.
삼 번이 되겠습니다. 됐나요, 우리 친구? 됐어요, 우리 친구? 그래서 뭐 일반한 이거지, 우리 친구. 천이면 그렇죠? 천사랑 같고. 그래, 안 그래, 우리 친구? 됐나? 예.